수영을 좋아하셔서 꾸준히 수영으로 운동을 하셨던 분인데요. 처음에 수영 때문에 아픈 거라고 생각하셔서 단순 근육통으로 넘기셨다고 합니다. 통증이 계속되니까 정형외과에 가보셨다고 해요. 그제서야 어깨 쪽 문제로 보인다고 진단받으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 병원에서는 스테로이드 주사를 맞으셔서 부작용이 좀 생기셨다고 해요. 다른 병원에 가셨습니다. 이번에는 한의원에 가셔서 약침, 고주파, 전기치료까지 받으셨어요. 그래도 또 통증의 차도가 없어서 그 다음엔 소아과 선생님께 통증 치료를 받으셨습니다. 거기서도 또 스테로이드를 여러 번 맞으셨다고 합니다. 결국은 다시 통증이 재발하고 주사를 반복하면서 시간이 점점 더 지나버린 거죠. 우선 밤에 전혀 잠을 못 주무셨고요. 옆으로 누워도 바로 누워도 아파서 도저히 잘 수 없고, 그래서 입안까지 헐 정도로 체력이 너무 떨어지셨다고 합니다. 제일 힘들었던 점이 바로 잠을 잘 수 없다. 그래서 여기저기 검색하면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수술까지도 알아보셨다고 합니다. 그런데 그런 와중에 브리즈망을 알게 되셨고 저희 성누가 병원이 회사 근처라서 더 관심이 가셨다고 해요.